자, 아르갈리아와 롤랑이 바뀌었다. 역전 모드 1일차. 에? 역전 모드 1일차는 저번에 하지 않았냐고요? 아, 저번에는 그냥 스토리만 보고서 날먹했잖아요. 이번에야말로 진정으로 접대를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 하지만 그 전에 도시질병 스토리를 먼저 봐야지. <laughs> 자, 그렇게 해서 그렇다면 드디어 서구가 아닌 메인 스토리에서 스토리를 좀 보겠구만. <laughs> 근데 아르갈리아가 옷을 갈아입었다고? 옷이 살짝 무늬 같은 게 좀 생겼다? 근데 아르갈리아 얘가 저번에 얘기하기로는 음악에 대해서 굉장히 조예가 깊었던 것 같았는데 사실은 뭐 재단사였나? <laughs> 텐트 같은 것도 잘 만들 것 같구만. <laughs> 나름대로 급이 있는 손님들이 있으니까 대비를 해야 된다. 이제부터는 조금 난이도가 어려워질 거야. 근데 내 기분 탓인가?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 거는 도시질병급이었을 텐데 도시의 별급이라고 내가 들었거든. <laughs> 기분이가 좀 다른 의미로 묘하고. <laughs> 자, 그렇게 해서 돌아왔다. 편하게 <laughs> 왼쪽부터 이렇게 쪼르륵 이렇게 가볼까? 그래. 사육제의 스토리. 근데 잠깐만, 롤랑하고 아르갈리아가 바뀐다 해도 그렇게까지 뭐 바뀌는 장면이 있으려나? 에이, 그래도 설마 역전이 되는데 설마 아무것도 안 바뀌겠어요? 아, 작은 그런 소란이 있었고, 좋아. 다른 녀석들을 먹은 다음에 옷을 짜내는구나. 오호호. 이거 참 특별한 그런 기술을 갖고 있구만. 뭐 옷이 바뀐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뭐 변하는 게 있나? <laughs> 이놈이? <laughs> 한 번 더 레고치를 당하고 싶은 건가? <laughs> 좋은 옷은 좋은 성능을 만든다. 그럼 아르갈리아의 그런 성능도 바뀐다는 건가? <laughs> 아니, 진짜로 아르갈리아의 성능이 바뀌었는데요? 책장의 개수도 졸라 높은데? 아니, 진짜로 좋은 옷이 좋은 성능을 만드는 건가? 자, 어쨌든 자, 무대는 1층 1무대. 그리고 사육제 여러분들이 들어오셨는데 벌써부터 몸통의 스펙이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잔영, 막 시작 시 빛을 2 회복하고 책장을 2장 뽑는다. 재단사, 다른 캐릭터가 사망하면 멋진 원단 책장을 제외한 무작위 원단 책장을 손에 넣음. 야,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면 얘네는 손패가 절대 마르지 않는다는 그 정도 수준이란 거잖아. <laughs> 무작위 제복 혹은 원단을 손에 넣는다? 기본적으로 개수가 엄청나게 높고요. 위력이 2배만큼 증가한다는. 아, 이거 제작 재단 개수가 왜 이러냐? <laughs> 어쨌든 그래도 괜찮아요. 아르갈리아 양반도 많이 강력해졌고요. 제가 밸런스를 맞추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도시 악몽급으로 한번 도시의 별을 한번 쓰러뜨려볼까 그 생각 해봤는데 요런 책장이 들어가면 정신이 야득해지는데. 자, 그렇다면 어디 어디. 그렇게 해서 데려와봤다. 검지 수행자. 아, 근데 저런 식으로 막 벌써부터 막 서로 공격을 하려고 하네? 근데 이제 요거를 아군한테 걸어. 뭐야? 어?
<laughs> 아! 이 주사위로 아군을 이렇게 지정하려고 했는데 요 주사위보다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어그로가 끌려왔다. <laughs> 샤넬 원단 책장을 2장 뽑았다. 아, 좀 자랑하는 건가? <laughs> 멜리셔스 제복. 이번 접대 동안 받는 피해와 흐트러진 피해 -1. 효과에 의한 피해 포함. 중복 불가. 제복이랑 원단을 손에 넣으면은 좀 그지가 되진다. 근데 그 와중에 참격 지령이 와가지고 참격을 보려니까 되게 참격 처형 카드가 안 들어왔고. 자, 일단 시작해서 삐그덕! <laughs> 삐그덕! 분명 얘 손배 6자 있지 않았나? 내가 잘못 읽었나? <laughs> 일단 뭐지? 왜 이렇게 약하지? 오, 일단 오! 기본적인 몸통에서 VFX가 오, 화려하구만. 오, <laughs> 손에 원단 책장만큼 증가했나? 와! <laughs> 좋아, 서로 죽어 죽여라! <laughs> 아, 역시나. <laughs> 혹시 종류층에 롤랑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아르갈리아의 화사체가 대신 나오지 않을까? <laughs> 요런 기대했지만 그런 거 없었고요. <laughs> 좋았어, 이마. 한 녀석의 빛을 안 올려주는 거는 성공했는데 킹단 들어오지 않을까? 안 들어오네? 오, 뭐야. 잠깐만, 에? 얘네가 왜 멋진 연단을 왜 써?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 쉬울지도? 또 참격 지령이 떴는데 얘 이번에는 얘가 또 참격이 안 들어왔네. 아, 졸라 세네, 잠깐만. <laughs> 에! 까! 그리고 잠깐만, 이번에도 제대로 작동했는데? 네! 서로 죽고 죽여라! 그렇지! Yes! 빠살! 오, 그냥 맛있어, 그냥. 그리고 바로 나무로 첨봉! 오, 그냥 흐트러진 박살 내십시오!
Nope.
아우, 데미지 쭈뿔 안 들어와. <laughs> 재단이 이막에서 꼽혀가지고 대충 한 명이 죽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생각보다 얘네가 서로 이렇게 트롤링 한다? 자, 아르갈리아 심장이다. 아, 잠깐만, 큰일 났다. <laughs> 아, 이제부터 저 멋진 신, 아, 개 아플 것 같아, 잠깐만. 아, 얘들아, 좀만 더 바보짓 해주면 안 되니? 아, 이번에 손빼 재단 들어왔는데 왜 타격이 지령이야. <laughs> 지령이 좀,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laughs> 갓끄덕. <laughs> 갓끄덕. 졸라 파츠. 아! <laughs> 갓끄덕 때문에 산다. 좋아, 좋아. 그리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좋았어. 전성을 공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장벽에서 남아있죠. 바로 밀어버리지. 그렇지. 오, 때려. <laughs> 아, 영데미지 제기라. <laughs> 겁나 튼튼하구나. 피해주고. 아, 제기라. <laughs> 아, 제기라. <laughs> 아, 제기라. 아니, 3단 비김이라니. 이것도 무슨. 오, <laughs> 기본 복장인데도 주사기가 3개로 늘어나지. 아, 재단. <laughs> 아, 이 타임에 재단 써줘야 되는데. 아, 타격이야. 지룡님이 여기서 그냥 개꿀잼 각이었는데요. 아, 오, 8 나이스. 그렇지, 주작. <laughs> 역시 조작이야. 성도 확실하구만. 아, 피 조절을 해야 되는데 피 조절 할 수가 없어. 개쎄 그냥. 아, 하나 때려주고. 아, 1 제기라. 하지만 바로 갓끄덕. 아, 갓끄덕네. <laughs> 갓끄덕. 킹습. 상대방의 주사위를 베끼면은 속성을 두 가지 더 끌어올 수 있어. 왜 우리한테는 광역기도 썼네? <laughs> 근데 얘네가 생각보다 재단을 잘 안 쓴다? 야, 그래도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네. 아, 정말 다행이야. 아, 죄송합니다, 제기라. 제가 쉽다고 했나요? <laughs> 조졌다. 하지만 킹습. 아, 제기라.
아! <laughs> 이런 거지 같은. <laughs> 어허, 장난치 치지 마십시오. 내 떨어뜨려야 돼. 아, 참, 따, 까. 잠깐만, 킹단. 오, 지금이야. 힘삼의 킹단? 아니, 상남자 특이고 나발이고 최초최 됐다 무승부인데? <laughs> 상남자 특! 무승부에 승부를 건다. <laughs> 타격 들어왔을 때 바로 B그덕 써주면은 갓끄덕으로도 커버가 안 되고 <laughs> 갓끄덕으로 커버가 안 된다면은 ego를 쓰면 되는 것이다. 제재가 뭐 평균을 맞추면은 도시의 별급으로 맞춰진다 이 말이야. <laughs> 자, 바로 시작해서 무대 갈아엎어버려. 그럼 나빼기 때려버리고 나이스. 깔끔하고 그리고 아, 너무 양심이 없었나요? 바로 양심이 없게끔 바로 주작 쳐버리는 거 보소. 아, 한 번만! 아, 한 번만 좀 무승부 해보자고! 너네가 무슨 판이야! 뚝배기만, 뚝배기, 뚝배기만, 뚝배기, 뚝배기 박사, 이 자식아! 아, 승리! 그렇지. 휴모를 터뜨리고 킹단 날라오니까 조금 <laughs> 무시무시하구만. 자, 그렇게 해서 사육제 놈들을 쓰러뜨렸다. 하지만 우리가 쓰러뜨린 사육제는 보통 사육제가 아니다. <laughs> 어떻게 된 거냐 아르갈리아, 이것 좀 설명해봐라. <laughs> 접대했던 친구들이 뭐 무슨 말을 했었나? 발투를 연구한다고요? <laughs> 입구 컷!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 <laughs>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인싸 아니겠습니까? 너가 인싸를 열심히 보여주고 있으니까 내가 참는다. <laughs> 검지손가락이든 엄지손가락이든 누군가가 오겠지. 어떤 놈들이 이 라인에서 나를 깜짝 놀라게 할 것인가. 다음 스토리는 그래도 변화가 될 것 같으니까 상당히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육제를 깔끔하게 쓰러뜨렸다. 아니, 깔끔한 건가? <laughs> 내가 계획했던 거린들이 하나도 안 나왔는데. 철장 패치를 하고 들어오란 말이야. 근데 오, 갓모드였네. 여러분들, 확실히 역전 모드는 갓모드가 분명합니다. <laughs>